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목자 최재현입니다. 야, 제가 우리 저 브랜드 목사님, 그 브랜드 빅스 목사님 그 간증을 이렇게 어, 뭐 해석이라기보다는 이제 개혁을 하면서 어, 참 구글의 그 번역이 정말 심각하게 문제가 있는 게 있더라고요. 뭐 그전에도 한번 얘기 드린 바 있는데 그 구어체에 어떤 단어가 하나 나왔어요. not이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그 not이라는 말은 또는 no라는 말은 이제 이야기하는 습관상 뭐 실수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런데 그거를 그대로 번역에 밀어 넣어요. 막 섞어서 쑤셔서 넣습니다. 그러면 그 브랜든 빅스 목사님은 긍정으로 얘기한 게 순식간에 부정문으로 바뀌어버려요. 이야, 이게 너무 진짜 우리 에이아이 진짜 조심합시다. 아마 그게 에이아이 번역 같아요. 음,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사실 근본적으로 이 죄 문제의 문제가 뭐냐라고 하는 거를 어, 뭐 깨달는, 그 깨닫게 되는 그 시기는 꽤 오래됐어요. 근데 이 꽤 오래된 이야기를 그렇게 이렇게 전해도요, 그게 첫째 어디서 이제 막히냐면 그 듣는 인간 군상 속에서 막힙니다. 안 먹혀요. 그들은요, 하나님의 이 영원하신 복음의 주인을 자기가 바꾸어서 얘기하기 때문에, 물론 사단이 그 안에 오랜 역사 동안 인간을 그렇게 호도하는, 오도하는, 호도라기보다는 오도입니다. 오도하는 그것에 익숙해진, 익숙해졌다고 그래서 제가 말을 이렇게 쓴다고 해서 익숙하니까 뭐 그냥 안 익숙해지면 되겠지. 천만에요. 지옥이에요. 지옥 가는 자들의 그 행태가 이 땅에 그대로 스며들어 있습니다. 이게 깨달음이 없는, 은혜로 하나님께 받은 바가 없는 것들을 가지고 기독교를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정작 기독교인은요, 불교도와 전혀 차이가 없는 이야기를 소위 신적 관점에서 하나님 여호와 예수 그리스도만 붙였을 뿐이지, 그거를 부처라는 말로 바꾸면 딱 맞아요. 그렇습니까? 기독교가 세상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런 종교적 과정의 하나로서의 어떤 모양입니까? 단지 주체만 다른 겁니까? <laughs> 그렇죠. 그래서 다 지옥 가는 거예요. 저는 지옥이라고 하는 게 땅 밑에 있는 옥이다. 그러니까 유황 불못이 있어요. 그것이 아닌 곳도 있을 곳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거는 뭐 제 생각이고요. 여러분들 만약에 종교적인 독트린, 종교적인 교리, 종교가 가지고 있는 특성을 기독교, 여러분들이 지금 듣고 있는 그 기독교의 어떤 말씀들, 기독교의 어떤 설교들을 해석하거나 생각하면 여러분은 죽은 거예요. 근데 다 그렇게 생각하죠? 어? 하나님만 빙자했다 뿐이지, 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뭐야? 사랑하라고 했잖아.
네가 할 얘기가 아니야. 사랑은요, 네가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 기독교가 왜곡이 됐는지 모든 기독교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영광, 천국, 하나님의 것을 자기가 딱 앉아가지고 대신하는 거예요. 제가 옛날에 그 성서대학교 이제 그 신학원에 등록을 했는데 하루는 갔더니 웬 약간 나이 먹은 여자가 그 사무실에 앉아 있어요. 신학대학원 무슨 교무처죠. 근데 거기서 이제 얼마나 당당하게 앉아 있는지 제가 그 여자가 이제 무슨 총대장쯤 되는 줄 알고 가서 얘기를 했더니 갑자기 저쪽에서 그 여자보다는 좀 젊어 보이는 어떤 남자분이 네, 일로 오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그 여자의 태도예요. 그 여자가 아, 저쪽에 가서 말씀하시죠가 아니고 자기가 <laughs> 대답하려고 들어요. 알고 보니까 그냥 거기서 일하는 뭐 사무원도 아니고 뭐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권한이 전혀 없어요. 이게 한국입니다. 이게 한국 기독교와 관련되어 있는 모든 곳에 가면 대장들이 꽉 찼어요. 그러면 교회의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그냥 자기한테 월급 주는 사람이 거기 교인들이라고 생각하는 그 주인과 그 봉사의 개념만 거기다 눌러 붙였을 뿐이지 모두 다 가르치는 자리에 딱 서 있어요. 여러분들 혹시 여기 목사들이 이거 들으면 또는 부목사가 들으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한 번은 신학교에서 어떤 사람이 아니 구원파의 그 교리 중에 침례교의 기본 교리가 있어요. 침례교도들이 얘기하는 그 교리가 이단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걸 구원파에다 눌러 붙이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구원파의 교리 중에 이단 교리가 무엇인지를 논하려는 건 아니에요. 뭐 일단 제 수준에서는 백 퍼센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수업 시간에 물어봤어요. 질문을 했어요. 그때는 이제 줌으로 했던 시절이기 때문에 얼굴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아니 솔직히 좀 음, 물어봅시다. 그 내가 보기에는 이제 내가 그때 당시에 나이로 보면 한 삼십 대쯤 된 녀석인데 뭐 내가 볼 때는 저랑 한 삼십 년 이상 차이 나죠. 물어봅시다. 지금 당신이 얘기하고 있는 그 구원파의 이단 교리라고 주장하는 것은 사실은 침례교에서 말하고 있는 그런 교리 중에 하나다. 침례교의 구원의 확신이라고 하는 것들을 그들이 가지고 있다. 없는 건 아니다, 성경에. 근데 구원의 확신을 주장했다고 해서 어, 그들이 이단된다? 그러면 구원의 확신을 얘기하는 것이 한두 군데냐. 개혁주의라고 하는 것을 빼고는 다 그걸 주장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얘기를 하느냐라고 질문했어요. 여러분들 뭐 들어보시라고 제가 길게 설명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친구가 뭐라고 하냐면 저보고 거꾸로 물어요. 뭘 묻냐면 천주교에서의 고해성사를 들어본 적이 있네요. 그러니까 걔 입장에서는 이 세상의 모든 이들이 자기보다 무식한 거야. 그러니까 거꾸로 저한테 질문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좀 소리를 좀 높였습니다. 질문하지 말고 그냥 네가 생각하는 얘기를 그냥 여기서 설명을 해. 그랬더니 그거랑 같은 대학에 나왔다는 그 성서대학교 거기에 나왔다는 인간들이 이제 튀더라고요. 그랬더니 아래 위도 없어요. 걔네들은 아래 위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가만히 있었어요. 자, 이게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나냐면 아마 걔가 교회에서 뭐 찬양도 하고 애들을 좀 상대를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세상 만물이 다 애로 보이는 거예요. 그게 지금 목사들, 전도사들, 그다음에 부목사들, 물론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이 택하고 그들의 정체성이 다른 사람들은 아닙니다만, 만약에 목사나 전도사나 또는 부목사가 백 명 있으면 그 중에 한 명이나 두 명 정도만 하나님이 그들에게 보내고 임무를 주고 그 정체성을 준 자들이지, 나머지는요 직업 중에 어디 제대로 할 게 없어. 그 실력, 그 능력으로 할 게 없어. 솔직한 얘기로 목사들 지금 가서 그 목사 뭐 직에 파면되면 가서 하는 게 뭐야? 뭐 택시 운전 이런 거 하잖아요. 왜 딴 걸 못해? 실력이 없어요. 뭐 이 얘기 들으면 이제 난리 치겠는데, 이 얘기를 듣고 찔리면 당신은 산 거야. 제가 한 가지만 딱 보여드리고 이제 뭐 본격적으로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이걸로 보는 게 나, 나을라나? 이걸로, 오케이, 이걸로 봅시다. 자, 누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이니, 사람들 앞에서 잘난 척하고 높아지는 너희 사역자라는 자들아, 주둥이로는 무슨 뭐 섬기느니 섬기는 직책이니 뭘 섬겨? 그들 위에 군림하는 자들아. 이러고 왜? 아, 죄송합니다. 여기 어, 옆으로 툭 튀어나와 있네. 네, 아, 이, 툭 튀어나오면 안 되는데. 어, 예. 어, 좀 집어넣어야지. 안 그러면 줄이 깨지겠는데? 오케이. <laughs> 죄송합니다. 아, 제가 이래. 이렇게 완전하지가 않아. 자, 스스로 옳다 하는 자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마음을 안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다 아세요. 관절과 골수를 찔러, 찔러 쪼개, 쪼갤 뿐만 아니라 우리 마음 안에 있는 그 더러운 생각까지도 다 아세요. 엉뚱하게 죽었네. 오케이. 다 압니다. 뭐, 뭐라고, 뭐라고 그럽니까? 하나님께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사람들이 뭐 칭찬하고 높아지고, 아, 저분은 앞뒤가 뭐 어쩌고. 세상의 성인들, 간디, 그 간디가 뭐 힌두교도지만 뭐 가지고 장난질했어요? 산상수훈, 간디, 슈바 있죠. 그런 자들은요, 하나님 앞에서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참 진짜 얼마나 이 기독교 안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과 성경을 모르는지 제가 한 예로서 이제 그 다음 걸 들어볼게요. 여기 보세요. 십육 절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돼요. 복음이 전파되면 내 마음에 누가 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면서 이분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이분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사랑을 받고 그리고 이제 천국을 갈 수 있는데 그걸 뭐라고 표현했냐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침입하느니라. 조금 더 볼게요. 침입하느니라. 여기 보면 press 눌러서 들어간다라고 돼 있는데 그 말은 여기 바이오조 바이오제타이 볼게요. 바이오제타이. 이거는 중간태입니다. 직설법. 이 중간태라고 하는 거 우리 수동태, 능동태 이런 건 봤어도 중간태 처음. 아 요거 아 요거 안 보이나? 알았어, 요거 <laughs> 죄송합니다. 요거 보이게 해볼게. 어 여기 중간태입니다. 중 어, 죄송합니다. 중간태. 중간태가 뭐예요? Suffer violence. 여기 이제 exercise force. 아 여기 여기는 이제 이, 요 헬라어를 설명하다 보니까 제대로 해놨는데 요게 뭐예요? Suffer violence. 여기 뭐라고 그러죠? Exercise force. 힘을 경험한단 말이에요. 근데 보세요. 요 위에 every man press into it. 그 안으로 들어간다라고 돼 있는데 이 press가 중간태잖아요. 중간태. 요거 어, 바이제타이, 바이오제타이. 요 중간태잖아요. 이게 무슨 의미, 중간태라는 게 무슨 의미냐면 말로는 표현할 때 내가 뚫고 들어가느니라 그러지만 거꾸로 태가 거꾸로예요. 수동태는 내가 당하는 거고 능동태는 내가 행하는 거죠. 그러면 중간태는 뭐예요? 내가 주, 주어로 돼 있지만 실제는 내가 당하는 거야. 그러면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힘으로써 밀고 들어가려고 애쓴다 이거예요. 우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그가 들어오시는 걸 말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하늘의 나라가 우리에게 들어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이런 문제가 생길 때마다 제가 참 얼마나 고민이 되든지, 야, 이게 도대체 성경이 어떻게 이렇게 돼 있나. 근데 그걸 또 옳다고 또 자기가 맞는 것처럼 얘기하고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네. 이게 오늘날 기독교에 있는 그 무식한 자들. 그게 무식입니다. 알라고 그러면 다 알든지. 헬라어도 알고 의미도 알고 의문스러운 걸 자기가 아버지께로 깨달음을 얻던가 아니면 본질적으로 그것이 왜 그렇게 쓰여졌는지를 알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그냥 대충 어디서 주워 듣고 맨날 밥 처먹고 뭐 돈벌이하고. 여기 보세요. 여기 사람들한테 높임을 받는 자들이 누굽니까? 할까요? 이거예요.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바리새인들이에요. 이들이 근본적으로는 돈을 좋아하는 거예요. 근본은. 좀 더 보면 이 사람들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그러는데 재물, 맘몬이라고 하는 이 신을 섬겨요. 재물이라는 신. 재물신은 아람어로 맘몬, 맘모나이즈, 맘몬이라고 얘기합니다. 어? 근데 뭐 어떤 또 인간은 또 이 재물이라는 거 그냥 재물이고 그냥 옛날엔 맘몬이라고 불러버리겠대. 웃기는 소리 좀 하지 마세요. 맘몬이라는 건 아람에 말하는 재물신입니다. 모든 우상의 특징이 다 재물과 관련된 신이에요. 다산, 재물, 바알이요? 바알이 하나님이란 뜻이잖아요. 바알, 신. 근데 무슨 신이야 그 바알이? 우리에게 재물과 우리에게 모든 높임을 주는 세상 것을 주는 신이에요. 길게 얘기하면 굉장히 그 길게 가니까 오늘 죄의 근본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옛날에 이제 대학에서 수업을 할 때 누가 뭐 자기 요구나 자기 주장을 할 때마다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가 하나님이야? 너를 중심으로 모든 걸 판단해? 지식도 그래요. 뭘 배우러 온 놈이 지가 가지고 있는 작은 생각으로 그거를 헤아리려고 들어. 그래서 저는 제 과목은 기술적 과목이기 때문에 그런 놈이 많지 않죠. 아유, 무슨 철학이니 뭐 국문학이니 이런 거 들어가면 교수들 더러워서 못 본대. 좀 아는 놈이 장난질을 해갖고 좋습니다. 에이, 에이, 개떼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많아요. 저처럼 지난 한 삼십 년, 사십, 삼십이 년 동안 애들을 가리키다 보면 별놈이 다 있어요. 인간 종류가 별게 다 있어요. 그런데 하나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까지 만났던, 지난 삼십 년간 만났던 모든 젊은 애들, 기독교인이 아닌 모든 인간들은 다 자기가 하나님이에요. 신이에요. 자기를 만족시키고 자기에게 이해가 되어두고 자기가 우주의 중심이고 모든 결정은 자기를 위해서 일어나는 거고 자기가 좋으면 선이고 자기가 싫으면 악이야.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지금도 제가 이런 얘기를 제가 뭐 제가 삼십 년간 가리키면서 얼마나 싫은 소리를 많이 했겠어요. 걔네들이 듣기에. <laughs> 상관없어요. 얼마나 뭐 그 걔 지들끼리 또 쓰는 무슨 어 뭐 그런 데가 있지. 거기서 또 제 욕을 얼마나 많이 하겠습니까? 했단 소리도 들었어. 상관없어요. 그럴수록 하나님과 관계가 있는 겁니다. 음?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거 있죠? 다시 한번 볼까요? 예, 여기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아유, 아유, 아유. 사람이 칭찬해가지고 뭐 돈벌이가 좀 되면 목사라고 두붕 떠갖고 거기 있는 교인은 사람이 아니야? 이스라엘 백성은 택한 자들이야. 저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하는 구원의 도와 우리 이방인들이 구원받게 되는 구원의 도가 다르다고 봅니다. 뭐 이제 그거는 지금 설명할 게 아니니까. 물론 본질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죠. 자, 세고. 자, 그러면 우리가 선악과를 따먹었다. 요즘, 요즘 이제 많이 얘기하죠. 전광, 전광훈. 미친놈이에요. 그 뭐라 그러냐면, 뭐 선악과를 내려, 지, 선악과를 먹고 생겨난 인간의 지정의를 내려놓으래. 네가 내려놓을 수 있으면 네가 신이지. 이 가짜야. 그러니까 가짜가 그냥 어떻게 주둥이에 몇 개 배운 걸 가지고 끊임없이 떠들어대니까 그게 무슨 뭐 광화문에서 뭐 한다고 비참한 겁니다. 이 지금 기독교라는 사회가 그런 얘기를 끊임없이 짓거려대니까 걔네들이 볼 때는 천주교가 나은 거예요. 그러니까 천주교로 옮겨가는 거예요. 담배 펴도 돼, 술 처먹어도 돼, 못된 짓 해도 뭐 가서 고해성사라고 하면 돼. 에, 아니면 불교로 가든가. 불교는 뭐 안 나가도 돼. 그냥 대충 개기면 돼. 아, 정신 차리세요. 죄의 근본은 선악과를 먹은 이후에 자기가 자기 삶의 주체가 된 거예요. 주인이. 그러면서 자기가 판단을 해보니까 벌거벗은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숨었고 무화과 나뭇잎으로 가렸는데 하나님이 동산에서 아담을 부르니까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두려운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닌 자들이 하나님 행사하니까 두렵지. 그래서 두려워하는 영, 영을 받지 아니하였다. 어떤 목사가 <laughs> 설교하는데 그냥 쇼트로 나왔길래 잠깐 듣다가 아휴, 저게 목사라고 뭐라는 줄 알아요? <laughs> 막 큰 소리를 쓰면서 두려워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는 평강과 하나님이 잘 되고 힘 있는 권세의 그런 사람으로 주셨습니다. 두려움을 하나님의 것으로 쫓으세요. 웃기고 앉았네. 하나님이 은혜로 그들 안에 믿음의 본질적인 걸 주시면 두려움이 쫓아나간단 말이에요. 평강이 임한단 말이에요. 그분이 안 계시고 두려움이 계속 있어. 내가 어, 왜 두려워하지? 어, 두려움에서 이제 벗어나야지 뭐. 노력해야지 하면 돼요? 되면 네가 하나님이야? 아이고, 어디서 가짜 같은 목사들, 그런 목사들이 꽉 찼으니까 점점 교회에서 젊은 애들이고 뭐고 다 나가는 게 뭐 차이가 없는데? 불교랑 무슨 차이가 있어? 내가 마음 먹기에 달렸다고 맨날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밖에 나가서 마음 먹는 게 낫지. 정신 차리세요. 내가 주인이 된 겁니다. 자, 오늘 하려는 얘기의 이제 내용을 봅시다. 원죄, 원죄, 자꾸만 원죄 떠드는데, 원죄? 아이고, 네가 원죄를 알아, 이 사람아. 원죄 자꾸만 떠드는데, 원죄라고 하는 건 선악과를 따먹는 순간부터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범하는 순간부터 하나님의 영, 하나님을 알아들을 수 있는 것이 단절이 되죠. 그러면 단절된 곳에 무엇이 들어옵니까? 원수 마귀, 사단의 영, 마귀의 영이 그들을 지배해 나가면서 뭘 부추겨요? 너, 너, 너라는 걸 부추기잖아요. 그러면서 실제는 그 원수 마귀들이 그 영 안에서 그들의 생각을 지배해서 선악을 구분하게 하는 것이지만 그들은 커다란 궤계가 있다고요. 그래서 내 눈으로 판단하고 어, 벗었네? 그러는 거예요. 어, 두렵네. 왜 이렇게 두렵지? 이러는 거예요. 내 눈으로 판단하고 구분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가 나와요? 정죄, 대본. 제가 한번 찍은 적이 있는데 시기 질투가 먼저 나오죠. 가인 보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은혜를 지가 지 스스로 얻으려고 하는데 하는 행위는 지가 좋은 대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양의 피, 너희들은 땅에 내려갔으니까 이때부터 이제 피의 제사를 드려야 한다고 얘기를 하셨을 거라고. 그래서 의인 아벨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는 거예요. 근데 가인이 볼 때는 아, 얼마나 번거롭습니까? 그러니까 지 좋은 대로 곡식 잘 갈아서 드리는 거예요. 그랬는데 그렇게 드려가지고 하나님이 안 받으시잖아. 안 받은 티가 나는 거야, 지가 봐도. 그러면 하나님께 제가 바르게 하는 길이 뭡니까? 하고 물으면 되는데 이 자식은 그냥 동생이 받는 걸 보니까 시기 질투가 나는 거예요. 자, 뭐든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의 최고가 되시는 거 인정하지 않으니까 가인이 뭐라고 그래요? 내가 아우 동생을 지키는 자입니까? 하고 반항하고 건방을 떨잖아요. 그게 자기가 하나님 위치에, 하나님과 말대꾸를 할 수 있는 위치에 딱 서는 거예요. 얼마나 많아요, 교회에. 왜 안 도와주냐? 왜 내게 이렇게 어려움을 주느냐? 못 따져, 이 건방진 놈아. 죽으려고 환장을 한 거지. 왜 우리 오늘날 우리 한국에 이렇게 교회가 부흥하지 않고 점점 망해가는 겁니다. 너 때문이야. 네가 하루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도록 끊임없이 그 길로 네가 가면 하나님이 그 시험하는 기간이 끝나면 너에게 맡기지, 이 사람아. 일꾼에게 맡기는 게 당연하지. 가짜들. 그래서 죄의 원인은요, 자기가 하나님 자리에서 결정하는 거예요. 뭐 이렇게 한다고 뭐 큰 문제가 되겠어? 어, 이거 좋은데 이거 좀 해봤으면 좋겠는데. 그게 전부 죄가 되는 거예요. 율법의 본질이 뭡니까? 믿음과 사랑이라고 봐야 돼요. 아브라함이 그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고 율법 안에는 의롭게 되는 길이 거기에 써 있는 거예요. 의로운 길, 바른 길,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은 길. 그런데 지가 하나님이 돼가지고 결정을 해. 뭐를? 육체가 좋도록, 지 생각이 좋도록, 지 몸뚱아리 좋도록 그걸 결정을 해. 그게 뭐예요? 육체의 만족. 육체를 만족시키는 게 밥 먹는 거, 배부르게 하는 거. 그 다음에 뭐예요? 그 더러운 음욕, 음욕. 그 다음에 세상에서의 높임. 아까 봤죠? 사람들이 막 칭찬하면 붕붕 떠다니는 거예요. 안 그래요? 싫은 소리, 싫은 소리 듣고 뭐 기분이 좋으니 나쁘니. 왜 그래? 네가 높임을 받으려고 하니까 그렇지. 마귀가 널 높여주길 바래? 로또라도 하나 돼가지고 막 수십억, 수백억씩 막 받아가지고 이리저리 쓰다가 죽을 거야? 그런 소리라고 앉았어. 생명이 중요하지. 보기 좋은 걸 추구하는 거예요. 어디서 눈도 보기 좋은 건 환장을 하는지. 옷은 목적이 따뜻하게 하는 거야. 너를 높이는 게 아니고.
자동차는 어디까지 몰고 가는 움직이는 틀이야. 제가 미국에서요, 자동차들 보니까 뭐 그때는 가난, 나같이 가난한 사람들은 진짜 오래된 차 찌그러진 거 타고 다니죠. 왜 그거 타고 다닙니까? 움, 움직이는, 나를 어느 목적지까지 데려가는 그런 도구지. 그게 너를 높이는 도구야. 근데 미국에도 많아요. 벤츠 이런 거 좋아하고. 안심하죠. 그래서 인간의 지옥행의 표징, 지옥행의 표징은 사람의 칭찬을 좋아하는 거예요. 만일 여러분들 뭐 휴거 되겠다? 오늘 마지막 브랜든 목사 그 쓴, 아, 저, 간증한 거 제가 올렸죠? 거기에 뭐가 나요? 뒷부분에. 돈벌이 하려고 유튜브 하고, 돈벌이 하려고, 어? 그 다음에 높임 받으려고 사람들한테, 거기서 사람들의 칭찬 받으려고 하고, 하나님과 아무 관계가 없다고 주님이 직접 얘기하시잖아요. 왜 그러죠? 저거예요. 어? 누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사람에게 높임 받는 걸 좋아하는 거야. 원인이 뭐죠? 돈! 돈을 사랑하는 자라. 돈을 얻으려면 사람들이 칭찬해야 돈을 줄 거 아니야. 똑같은 놈이에요. 지보기에 좋, 지보기에 좋다는 것 때문에 교회에다 헌금 내고 뭐 목사한테 뭐 대접하고 똑같은 놈들이에요. 지들끼리 똑같이. 목사한테 왜 대접을 하는데 혹시 뭐 이게 대접하니까 뭐 좀 좋은 것 좀 어떻게 주워 얻을까? 이거 아니에요? 솔직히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다 죽었어. 제가 교회를 다녀보니까 다 그 꼬라지더라고. 서로. 제가 옛날에 만민교회 그 다닐 때 저도 이제 혹시 뭐가 있나 해서 한번 해봤는데 엉뚱한 데 가면요, 그 영이 있어요. 다른 영. 그게 자꾸만 낍니다. 껴서 우리의 생각을 조금 조금씩 비틉니다. 그러나 항상 아버지께서 내게 말 그대로 무엇이 문제인지를 비판하는 그걸 제게 주셨기 때문에 저는 무슨 사람에게 순종하고 하는 적이 뭐 저 개인적으로는 없어요. 그러니까 싫어하지 저를. 괜찮아요. 저는 기본 생각이 뭐냐면 세상이 다 널 좋아한다? 넌 저주받을 자야. 이거거든요. 그런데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몰려서 뭐 악수 한번 하고 뭐 눈도장 한번 찍고 그럼 또 돈을 <laughs> 줘요. 그, 그 양반이. 인간적으로 치면 이재록 목사만한 사람도 없어요. 착해요, 사람이. 주장하지도 않고 성품이 고생을 많이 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저게 아니야. 예, 오늘 여기까지만 찍습니다. 원래 아니 두 개씩 찍는다는 게 잘 안 돼요. 원래 아침에 하나 찍어야 되는데 이 이제 준비를 안 하고 자꾸만 엉뚱한 짓을 해서 그래요. 네, 자, 또 브랜드 목사님 거 또 하나 어, 영상 제가 개혁을 해서 올리겠습니다. 재밌게 들으세요. 그 안에 깊은 게 저야 제가 듣고 깨달았다고 하는 걸 얘기하는 거지만 그분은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주신 말을 전하잖아요. 정신 똑바로 차립시다. 네, 디지털 목자 최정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